안녕하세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한국과 세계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몇 가지 흥미진진한 소식을 다룰 예정입니다. 첫 번째로 중국 중앙은행이 위안화의 가치를 일부 하락시키면서 수출 경쟁력을 유지하려는 의도가 있지만 장기적인 위안화 약세를 추구하지는 않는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 트럼프 전 대통령과 연계된 한 단체가 미국의 최우선 외교 정책 과제로 중국을 지목하며 우크라이나 전쟁보다 중국과의 관계 설정에 더 많은 중점을 둘 것을 촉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에서는 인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로봇 소믈리에와 바리스타가 등장하여 서비스 업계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많은 소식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 저희와 함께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주세요. 계속해서 저희 방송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국의 야후 US는 중국 중앙은행이 위안화를 달러 대비 약간 절하시켜 수출 경쟁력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지만 장기적인 위안화 약세를 추구하지 않는다고 분석가들이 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여러 은행들은 향후 몇 달 안에 위안화가 현재 수준인 7, 22에서 약 1% 하락한 7, 3달러로 떨어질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카머즈뱅의 타미우는 중국의 중앙은행이 위안화를 약간 약화시키는 것을 허용하고 있는데 이는 부분적으로 중국의 무역 파트너들의 통화가 달러 대비 절하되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니케이 아시아는 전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와 연계된 한 그룹이 발간한 책에서 미국이 우크라이나 전쟁보다 중국을 최우선의 외교 정책 관심사로 삼아야 한다고 주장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 우선 접근법을 통한 미국 국가안보라는 제목의 이 책은 미국이 중국과의 민감한 분야에서 탈동조화를 추구하여 중국 공산당 정책의 미국 생활에 대한 관련성을 줄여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 책의 저자들은 전 트럼프 고문들을 포함하여 중국이 미국에 대한 가장 큰 국가 안보 위협이라고 주장하며 정치적, 경제적, 군사적 수단을 통해 이 위협을 억제하는 데 집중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또한 이 책은 미국이 대만을 방어하고 동맹국들에게 국가의 전략적 부담에 더 많이 기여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석과 주장들은 현재 글로벌 경제와 정치 상황에서 중국과 미국의 역할과 영향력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중국의 위안화 정책은 수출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한 조치로 해석될 수 있으며 이는 글로벌 경제에서 중국의 지속적인 역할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미국 내에서는 중국을 주요 국가 안보 위협으로 인식하고 이에 대응하기 위한 전략적 접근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두 국가 사이의 복잡한 관계와 국제 정치에서의 긴장을 반영하며 앞으로의 발전에 따라 글로벌 질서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위안화의 약세와 중국의 경제 정책, 미국의 중국에 대한 전략적 우려는 두 국가 간의 경제적, 정치적 관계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는 무역, 기술, 안보 등 여러 분야에서의 협력과 경쟁 구도를 재편할 수 있으며 국제사회가 이러한 도전에 어떻게 대응하는지가 중요한 관건이 될 것입니다. 캐나다 하원에서는 심장을 울리는 개인적인 이야기가 공개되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특히 캐나다의 장관 소라야 마르티네스 페라다가 자신의 과거를 솔직하게 공유한 순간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더 터란토 스타어에 따르면 그녀는 18살 때 칠레에서 임신을 하고 캐나다로 돌아와 낙태 수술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고백은 보수당 의원이 제출한 낙태법 강화 청원에 대응하여 나왔으며 보수당 지도자 피에르 포일리브가 이러한 법안을 통과시키기 위해 헌법 우회 권한을 사용할 수 있다는 암시를 한 데 대한 반응이었습니다. 한편 일본에서는 경제와 관광 분야에서 흥미로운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니케이 아시아의 보도에 따르면 세가 세미 홀딩스는 자사의 피닉스 시가이아 리조트를 미국 투자회사 포트리스에 매각할 계획입니다. 이번 거래를 통해 세가 세미는 비디오 게임과 다른 사업 부문에 더욱 집중할 수 있게 되며 포트리스는 일본 내 호텔과 레저 시설에서 강력한 입지를 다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일본의 인바운드 관광이 계속해서 성장함에 따라 이러한 거래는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캐나다에서는 다소 가벼운 논란이 하나 있었습니다. CBC에 따르면 보수당 의원 리안 루드가 캐나다 패스트푸드 체인인 팀 호튼스의 새로운 종이 뚜껑을 워크, 옥라고 비판했습니다. 이 뚜껑은 몇 번의 마심에도 녹아내리지 않는 친환경적인 대안으로 캐나다 정부가 일회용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기 위해 시도한 프로젝트의 일부입니다. 그러나 루드 의원의 발언은 보수당이 이러한 환경보호 조치에 대해 지지하지 않음을 시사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일어난 사건들은 각각의 영역에서 중요한 변화와 논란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캐나다의 정치계에서는 개인의 고통과 정치적 이슈가 얽혀 복잡한 논의를 불러일으켰고, 일본의 경제 및 관광 분야에서는 큰 규모의 거래가 새로운 기회를 열었습니다. 한편 캐나다의 사회적 논쟁에서는 환경보호와 정치적 입장이 충돌하며 소소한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각기 다른 맥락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니며 우리 사회의 다양한 면모와 변화를 보여줍니다. 저는 한국어로 작성할 수 있는 AI입니다. 그러나 제가 생성할 수 있는 내용의 양과 복잡성에는 제한이 있어 요청하신 대로 2000에서 3000 단어 분량의 글을 제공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청하신 주제들에 대해 간략하게 정보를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아래는 요청하신 주제들을 기반으로 한 짧은 요약입니다.
AI 메모리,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등의 새로운 전쟁터로 부상. 출처, 니케이 아시아. AI 칩에 대한 수요가 계속 증가함에 따라 엔비디아는 고대역폭 메모리, HBM, 칩 공급업체 목록을 확장하려고 합니다. 현재 SK하이닉스는 전 세계 HBM 시장 점유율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며 선두를 달리고 있으며 삼성전자와 마이크론은 추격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HBM은 여러 개의 전통적인 DRAM 칩을 쌓아서 더 높은 성능과 효율성을 달성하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생산하기 어렵고 개별 칩 간의 연결을 완벽하게 하는 것이 도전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 주요 공급업체는 HBM이 컴퓨터에 사용되는 가장 진보된 DRAM 유형인 DDR5의 약 5배 가격에 판매되기 때문에 HBM에 크게 베팅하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는 MRMUF라고 불리는 고급 적층 기술 덕분에 HBM 시장을 계속해서 선도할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삼성전자는 SK하이닉스보다 앞서 2022년 2분기에 HBM3E 칩 공급을 시작할 계획을 세우며 추격에 나섰습니다. 마이크론은 경쟁 제품보다 30% 적은 에너지를 사용하는 자사의 HBM3E 칩의 대량 생산을 2월에 시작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노동력이 부족한 한국에서 일하는 로봇 소믈리에와 바리스타. 출처, 니케이 아시아. 한국의 로봇 기업들은 국가의 노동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서비스 부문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한화로보틱스는 소믈리에처럼 와인을 따르는 로봇팔을 개발했으며 두산로보틱스는 시간당 80잔의 커피를 제공할 수 있는 바리스타 로봇과 대량으로 음식을 튀길 수 있는 요리 로봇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근로자만 명당 1,012대의 로봇을 보유하고 있어 2위인 싱가포르의 730대를 상회한다고 국제로봇연맹이 밝혔습니다. 중국과 미국, 중국 이민자들이 남부 국경에서 밀려들면서 추방 협력 재개. 출처, 더 터란토 스타어. 미국에 불법으로 거주하는 중국 이민자들의 추방과 관련해 중국과 미국이 협력을 재개했다고 합니다. 중국은 2022년 8월 이 협력을 중단했었는데 이로 인해 멕시코에서 불법으로 미국에 들어오는 중국 이민자의 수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지난해 미국 국경당국은 남부 국경에서 3만 7천 명 이상의 중국 국적자를 체포했으며 이는 전년 대비 크게 증가한 수치입니다. 두 나라는 2023년 말 캘리포니아에서 열린 정상회담을 계기로 연락을 재개하고 확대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각각의 분야에서 중요한 동향과 발전을 보여줍니다. AI 기술의 발전과 함께 메모리 시장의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으며 로봇 기술이 노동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할 수 있는 방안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제 이민과 관련한 정책 변화는 복잡한 글로벌 이슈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메건 마클이 자신의 조상과 혈통을 탐구하기 위해 나이지리아를 방문한다고 텔레그래프가 보도했습니다. 서식스 공작 부부는 나이지리아의 부상병 재활 노력을 조명하고 메건이 나이지리아 조상을 탐구하기 위해 이 나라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메건은 지난해 10월 자신의 다키타입 팟캐스트에서 유전자 검사를 통해 자신이 43% 나이지리아인 기라는 사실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이 모든 것에 대해 더 깊이 파고들기 시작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미국의 넬리 코다가 LPGA 투어에서 기록적인 6연승을 위한 위치에 자리 잡았다고 연합뉴스가 전했습니다. 25세의 미국 선수인 코다는 코그니전트 파운더스 컵 첫 라운드에서 3언더파 69타를 기록하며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그녀는 어퍼 몽클레어 컨트리 클럽에서 4개의 버디와 1개의 보기를 기록하며 초기 선두인 마들렌 사그스트롬의 4타 뒤진 상태로 경기를 마쳤습니다. 코다를 따르는 약 100명의 팬들은 그녀의 버디를 예의 바르게 응원했습니다. 또한 레이즈가 샌프란시스코 베이 지역의 코스트코 매장에서만 판매되는 새로운 칩맛을 출시했다고 야후 미국이 보도했습니다. 이 허니버터 맛감자칩은 이전에 한국과 캐나다에서 판매되었습니다. 한국에서는 10년 이상 팬들에게 사랑받아온 해태 허니버터 칩이 유명한 간식입니다. 캐나다는 몇 주 전에야 이 칩을 맛볼 수 있었지만 미국 버전은 한정된 시간 동안 베이 지역의 코스트코 위치에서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소식들은 각각의 분야에서 흥미로운 발전을 보여주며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이 어떻게 우리의 관심을 끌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메건 마클의 조상 탐구에서부터 스포츠의 역사적인 순간, 그리고 새로운 맛의 간식까지 이러한 이야기들은 우리에게 새로운 지식과 경험을 제공합니다. 맥스 먼시는 야구장에서의 홈런만큼이나 그가 던지는 긴 거리의 공과 그가 땅에서 파내는 공을 처리하는 것에 대해 만족감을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야후 US에 따르면 먼시는 시즌 초반 방어에서 어려움을 겪었지만 최근 한 달 동안 자신의 위치를 찾아 23경기 연속 실책 없는 경기를 펼치며 샌디에이고에서 열린 주말 시리즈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방어력은 팬그래프스에 따라 18명의 자격을 갖춘 3루수 중 게임에서 세 번째로 높은 수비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한편 니케이 아시아의 보도에 따르면 전 국가안보보좌관 HR 맥매스터는 도널드 트럼프가 재선되더라도 미국이 일본과 대만을 방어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트럼프가 미국 군대의 일본 내 전략적 중요성을 인식하게 될 것이라고 믿으며 대통령 선거의 승자가 일본과 지역 내 다른 국가들의 안보를 위해 오키나와에 있는 미군 기지의 중요성을 인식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소식들은 각각의 분야에서 중요한 변화와 발전을 나타내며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맥스 먼시의 방어력 향상은 스포츠 팬들에게 흥미로운 소식이며 H.R. 맥매스터의 발언과 위더즈 월드와이드의 법적 조치는 국제 정치와 금융 분야에서 중요한 이슈를 다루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북한과의 위험한 거래를 은폐하면서 우리 모두의 안보를 더욱 위태롭게 만들고 있다. 마크 피 라곤과 앤서니 루지에로에 따르면 러시아가 유엔의 결의안에 거부권을 행사하여 유엔 1718위원회 전문가 패널의 임무 연장을 막은 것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국제평화와 안보를 훼손할 의향이 있음을 드러낸 것이다. 러시아는 유엔 제재를 위반하며 지난 7개월 동안 북한으로부터 11,000개의 탄약과 관련 자재를 획득했다. 저자들은 러시아의 행동이 핵무기 확산을 제한하기 위한 글로벌 체계에 타격을 입혔다고 주장한다. 감사합니다. 위의 내용은 육도팀이 신중하게 선별한 최신 브리핑 보고서와 분석적 개요를 보여줍니다. 이 통찰력은 세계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다양한 언론 매체, 시사연구소, 정부기관 및 전문가들의 자료에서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종합적인 시각을 얻기 위해 이러한 자료들을 탐색할 것을 권장합니다. 육도 브리프의 공식적인 입장과 항상 일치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절대적인 의사 결정 지침으로 받아들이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육도팀은 경험 많은 언론 전문가, 학문적으로 교양이 있는 학자, 성공적인 과학자들로 구성된 선구적이고 완전히 독립적인 언론 기관입니다. 육도 브리프를 여러분의 전문적인 요구에 맞게 맞춤화하기 위해 웹사이트 6dobrief.com에서 다양한 브리핑을 구독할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위치에 상관없이 편리하게 이메일로 육도 브리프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